이건 책은 너무나도 힘들게 읽은 축의전환. 한번 읽어봐, 리원아.
와.
앞에 뭐라 돼 있는지.
2030 축의 전환.
2030년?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10년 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야. 사회, 경제, 문화, 정치 뭐 이런 거.
음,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여기 쓴 교수님은 마우로 F 기엔이라는 기엔 교수님인데 이분이야. <coughs> 공부를 너무 많이 하신,
대단하신다. 공부 많이 해야 돼.
공부를 많이 해서 펜실바니아 대학교 와튼스쿨의 교수야. 이 와튼스쿨은 알지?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하고 쌍벽을 이루는. 이분은 철저하게 데이터로 과거에 어떻게 사회가 이렇게 됐고 10년 후에는 이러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이렇게 갈 것이다 라는 게 요점이에요. 이 책은 10년 후 2030년의 세계의 부의 흐름은 어떻게 가고 경제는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8가지 요소로 분석을 하였어요. 자, 첫 번째는 출생의 비밀을 알면 미래가 보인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금 앞으로 그러니까 인구 있잖아.
출생의 비밀? 새로운 관점이네.
인구의 변화가 어떻게 바뀔 거냐에 따라서 나라와 국력과 세계 지도가 바뀐다는 얘기야.
음,
여기 보면은 세계 인구 분포가 바뀐다. 거기에 주목해야 된다. 현재 미국에 한 명이 태어난다면 중국에서는 4.4명이 태어나고 인도에서는 6.5명이 태어나.
오,
어.
그러면 지금 미국은 얼마나 될까?
아프리카 더 많네.
아프리카에서는 10.2명이 태어나. 그러니까 미국은 3, 4억이야. 지금 인구가. 물론 이제 부의 편차는 다르지만, 그렇지만 앞으로 인구가 늘어나는, 특히 중동, 남아시아 출생이 이렇게 50개국의 세계 2위가 될, 아프리카가 제일 높다라는 얘기, 앞으로는.
음,
그래서 이 아프리카가 이제 앞으로 그 뭐지, 소비시장 이 사람은 인구에 따라서 이동한다고 봤어.
음,
인도나 중국, 지금 한참 중국으로 이동하지만 앞으로는 인도나 동남아시아, 아프리카로 이동할 것이다.
음,
인구에 따라서. 그 이유가 뒤에 나와. 그리고 왜 그러면은 서양이나 이런 데서는 인구가 줄어드나? 여성들이 교육이 계속 늘어나.
음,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나라도 그랬던 뭐 7남 8녀 뭐 많았잖아. 10명, 8명, 그지? 양질로 키우자. 말은 좀 이상하지만 제대로 키우자라는 그런 자각이 일어나거든. 그러면서 아마 줄어들 것이다. 그 다음에 삶의 질도 되게 중요하다. 이건 특히 유럽이나 그 다음 미국 같은 데서는 여성들이 아이를 많이 낳아서 삶의 질이 떨어지잖아. 교육비 들어가야 되지, 자기 희생해야 되지.
음,
삶의 질을 중요시하면서 또 인구 감소하고, 또 옛날에는 성욕, 그러니까 남녀가 만나 사랑을 나누는 게 점점 줄어든다는 거야.
음,
왜냐하면 거기에 대체하는 오락이라든지 즐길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결혼 안 해도 특별히 뭐 상관이 없다라는 거야.
음,
이런 요소로 인해서 아마 줄어든다. 그래서 이 사람은 얘기하기를 그러면은 미국이나 유럽 같은 데는 어떻게 할 거냐. 이민 정책을 굉장히 잘 추진해야 된다라는 거야. 실질적으로 영국 같은 데나 프랑스, 그다음 특히 미국 같은 데도 이민자들이 와서 아래 노동을 바쳤거든. 전부 다. 그래서 왜냐하면 싼 임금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더 이상 물가를 올라가지 않게 지지를 했단 말이지. 그런 사람들을 잘 받아들여야 된다. 근데 이민 정책은 잘 써야 된다. 이러는 거지. 좀 빨리 갈게.
음.
그 다음에 밀레니엄 세대보다 중요한 세대가 있대.
어.
그거 뭘까, 리오나?
밀레니얼 세대가 뭐야?
10대, 20대, 30대.
아,
지금 30대 중반, 한참 일하는, 그러니까 지금 한참 일하는 30대 중반이겠지.
20세 2000년 이후. 음.
그러면 걔네들이 제일 돈을 많이 벌지, 경제활동도 왕성하지. 그런데 그보다 중요한 세대는 뭐야? 60이 넘은 세대가 제일 중요하다 이거야. 따지고 보면. 왜? 그 사람들이 돈을 제일 많이 갖고 있어.
음.
베이비부머 넘어간 세대들 있잖아.
음,
음.
그 다음에 경제적인 능력도 제일 많아. 사실은.
현재?
근데 현재, 왜냐면 돈을 갖고 은퇴를 했기 때문에 돈을 제일 많지.
음, 그치.
그러니까 앞으로 실버 문화가 굉장히 유용하다는 거야. 단지 그 사람들이 쓰는 행태를 주의 깊게 봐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지금 돈 제일 많이 버는 밀레니엄 세대가 제일 중요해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만은 기업하는 입장에서는 실버 세대, 은퇴한 세대가 있거든. 그 은퇴한 세대가 전체 미국에 봐봐. 미국의 부의 80% 이상이야. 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주목해야 된다. 실버 산업이 연간 200조까지 커진단 말이야. 10년 후에는. 그 다음에 새로운 중산층이 탄생한다. 2030년에는. 이게 뭐냐면은 미국과 유럽의 중산층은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부유하지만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할 것이다.
음.
왜냐하면 사실 미국이 중산층이 되게 많잖아. 6만에서 7만 달러는 우리보다 한 2배 정도 돼. 우리가 3만 달러 넘어. 이제 앞으로 2010년 후에는 신흥공업국들의 중산층이 엄청 늘어난다는 거야. 중국이나 우리도 있고 이런 데 있잖아. 신흥공업국에서 1억 명 이상이 새로운 중산층으로 진입한다. 여기에서 중산층의 기준은 1년에 15,000에서 15만 달러를 버는 거야. 15,000달러면 얼마 정도 되지, 리원아?
1억 1억 5천이죠.
아니, 1,800만 원 정도.
에?
10만 달러가 1억이야.
음.
그러니까 15만 달러는 1억 한 6, 7천 정도 되지.
오, 음,
그러면은 우리는 3만 달러니까, 그지? 여기 저 중산층이네, 이미. 그러니까 중산층 4인 가족 기준이야. 그러니까 한 2천만 원에서 1억 5천까지 버는 사람들이 엄청 신흥공업국에서 늘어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사람들의 쓰레기 양이 장난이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쓰레기를 어떻게 처리해왔는지 아나 리원아? 미국의 쓰레기는 중국에서 다 받아줬어.
땅에 묻는 거 아니야? 아, 진짜로?
왜냐면은 미국 중산층이 쓰는 쓰레기 양이 엄청나거든.
진짜?
그거를 중국에서
미국까지 가져갔어. <laughs> 땅 중국까지 갔어.
그냥 폐 재활용 이런 거 있잖아.
이게 땅덩어리가 넓으니까.
그치. 근데 몇 년 전부터 중국에서 안 받아. 그게 지금 갈 곳이 없어, 쓰레기가. 우리도 쓰레기 대란 한번 났었잖아, 몇 년 전에. 그때가 중국에서 우린 더 이상 쓰레기 안 받아. 이래갖고 문제가 된 거야. 근데 그 미국의 중산층이 쓰는 쓰레기가 엄청 많은데 만약에 저 신흥공업국에서 중산층이 두세 배로 늘어봐. 그 쓰레기량이 어디로 가겠어? 환경 문제가 되게 심각해진다라는 거야.
오케이, 알겠어.
결국에는 그게 어디로 모이냐면 도시로 거의 다 모인다는 거야. 그리고 이제 앞으로 10년 후에는 여성들이 굉장히 부유한 층이 많이 나타나고 강해진다는 거야. 여기 보면은 앞으로 그 앞에 출산 얘기도 했지만은 그 아이 없는 여자들이 많아져. 앞으로는. 왜? 내가 사는 게 중요하고 내 삶의 질이 중요하기 때문에 돈 벌어서 내가 쓰면 되잖아. 그지? 여기 보면 2030년이 되면 미국 남녀의 3분의 1 이상이 아이가 없이 은퇴할 것이다. 여성이 경제적으로 독립하여 부는 점점 강해지고, 2030년이 되면 전 세계 생산기업의 절반 이상을 여성들이 꾸려가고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양질의 그 일자리들이 점점 여성들에게 많이 온다라는 거지. 그리고 삶의 질을 위해서 아이도 많이 안 낳고 이러면은 여성들이 점점 강해질 것이다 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기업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여성 사업에 주목하고 여성 인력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주목해야 된다라는 거지.
이게 다 이제 그런 어떤 부를 창출하는 데 있어서 어떤 식으로 경제를 집중할 것이냐 이거에 대한 거를 쭉 쓴 거야, 리원아.
그렇지.
이게 왜 이 책에 이런 내용들을 얘기하는지를 생각하면서 볼까?
이 사람 경제학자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은 가장 문제는 도시야. 이 중산층은 시골에서 형성되지 않아. 전부 다 도시로 몰려들어서 도시에서 형성돼.
우리 가나 서울 중심이야.
그러니까 점점 더 그게 심해진다 이거지.
서울로 가야 돼. 서울로. 이게 세계적인 추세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거기에서 나오는 탄소 배출이 문제야. 그러니까 도시가 황폐화 된단 말이야.
음,
기후.
우리나라도 지금 뭐냐 은마 아파트가 43층까지가 허용이 됐다는데 재개발.
진짜?
이제 다 그렇게 이제 구개발 뭐 50층, 70층까지 갈 것 같아.
야,
43층에 막 그렇게 높은 건 아닌 것 같은 건 왜지?
우리가 지금 26층까지 있잖아.
7층, 7층.
이 아파트가 26층까지 있잖아.
27층까지 있죠.
27층까지 있잖아. 거기다 20층을 더 하는 거야. 그럼 얼마나 올라가겠어.
그런가? 구름에 닿는 거 아니야?
자, 탄소 배출을 줄여야 한다. 이로 인해서 이걸 해결하지 못하면은 동식물들이 죽어간다 이거야.
음. 어휴, 이게 다 문제.
그리고 2030년이 되면은 기술 혁신이 대폭발한다고. 특히 인공지능 분야나 자율주행 이런 것들 있잖아. 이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또 다른 기기를 지배할 수도 있다. 우리 영화에서 보는 터미네이터 이런 건가 모르겠다. <laughs> 인공지능이 인간의 업무를 대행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단순 업무는 다 이제 배제된다라는 거야. 옛날 실제로 여기서 예를 든 게 뭐냐면은 변호사 사무실에 결정하는 사람은 한두 명이야. 나머지는 자료 찾고 업무 배달하고 서류 분류하고 이런 거야. 그런 사람은 다 없어져. 왜냐? 인공지능이 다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직업을 가져도 단순 반복하는 건 하면 안 된다 이거야.
음.
오케이.
대신 이 기술의 발전이 엄청난 직업의 변화를 가져온다 이거지. 그러니까 최근에도 현대에서 트럭 있잖아. 큰 트럭들 리원아. 그걸 자율주행으로 시연을 했잖아.
음,
부산에서 서울까지인가 쭉
음, 음,
음,
일렬로가 사람이 안 타고 있어.
음,
음,
앞을 따라가는 거야. 일정한 간격을 두고.
음,
지금까지 물류 비용 중에서 가장 큰 비용은 인건비야. 트럭 운전사 기사 있잖아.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자율주행이 발전하면 없어진다라는 거지.
그치.
그렇겠다. 택시도 그냥 아무도 그냥
아무나 불러서 타면 되는 거야.
혼자 타고 가도 되네, 그냥. 조용히.
그러니까 이 버스, 택시기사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거야.
아, 좋다. 음,
단순 노동하는 사람들 힘들어. 이제.
근데 여기 좀 내가 요거는 한번 말하고 싶은데 인공지능의 윤리 문제라는 게 뭘까? 인공지능의 윤리 문제. 아이가 유모차에서 굴러떨어지고 있어.
어,
쟤를 잡아야 돼. 그래야지 아이가 살잖아. 근데 밑에는 할머니가 차에 치려고 하고 있어. 얘는 하나밖에 할 수가 없잖아. 두 개를 다 할 수 없잖아. 그럼 어떤 걸 선택할 것인가?
어,
이게 윤리 문제야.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자율주행이 발전하고 인공지능이 발전하면은 이 윤리 문제를 인공지능이 판단을 해야 돼. 누구를 잡아주지? 예를 들면 차를 이제 인공지능으로 자율주행으로 가고 있는데 양쪽에서 아이가 있고 할머니가 있고 그러면은 누굴 피해야 돼? 할머니를 살리려면 애한테 가야 되잖아, 차가. 그지? 애를 살리려면 할머니한테 가야 되잖아. 이런 게 윤리 문제야.
음,
하나밖에 선택할 수 없을 때.
사람도 이건 좀 얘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네.
왜냐면 사람은 똑같은 이것만 인공지능만의 고민이 아니라 한 사람한테도 고민인 거지.
그렇지. 근데 사람은 자기가 책임질 수 있잖아. 말을 할 수가 있잖아. 나는 애가 중요해서. 근데 이게 뭐냐면은 이 설문조사를 했어. 전 세계. 설문조사를 했는데 이게 달라. 우리는 예를 들면은 젊은이하고 할머니하고 있어. 그럼 누구를 물에 빠져서 구해? 할머니를 먼저 구하잖아. 어? 근데 다른 나라는 젊은 애가 있어야지 나라가 산다 해서 젊은 애를 먼저 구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그 생각 자체가. 그러니까 이거는 인공지능의 윤리 문제를 통합하는 문제가 필요하다라는 거야. 나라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 누구나 우리 상식으로 누구나 어린애나 할머니부터 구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안 그런 나라도 있는데 그 나라를 비난할 수는 없다라는 거야. 그치?
그치.
이런 문제가 나온다는 거지. 이거는 왜냐면은 리온이도 알아놓으면 좋아. 이런 거 문제 많이 나오거든.
음.
인공지능의 윤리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를 구해야 되느냐, 이런 거. 그 다음에 소유가 없는 공유경제가 계속 늘어날 것이다. 이건 공유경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한물 간 게 아니냐 하는 건 생각하겠지만은 앞으로는 소유하는 것보다는 서로 빌려 쓰고 놓고 이런 것들이 알지?
그치.
그런 게 더 늘어날 것이다.
음, 그럼, 그럼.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너무나 많은 화폐도, 이건 암호화폐를 얘기하는 건데 이 사람 생각은 그런 것 같아요. 뚜렷하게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화폐로서의 기능은 힘들 것이다. 여기 보면은 역사상 세계를 지배한 대국 누구나 신뢰할 수 있는 화폐를 갖고 있었어. 예를 들면 로마 있을 때는 아우레우스 금화라는 게 있었고, 이게 세계 어딜 가나 통용이 돼. 로마가 지배할 때는, 이탈리아가 해상왕국을 할 때는 피오리드 금화, 영국에서는 파운드화, 지금 미국은 달러화, 그지? 근데 암호화폐가 과연 대체할 수 있을 것이냐 하는 데는 이 사람도 question이야. 하지만은 이 암호화폐를 지탱하는 블록체인 기술은 끊임없이 발전해서 엄청난 발전을 이룰 것이다. 이거야. 블록체인 기술을 안 하려나? 이거는 뭐냐면은 예를 들면 내가 어디에서 샀잖아. 비트코인 갖고 어디에서 물건을 사고 누구한테 주고 나눠주고 하면 그게 다 남아있어. 흔적으로.
뭘 샀다, 뭘.
뭘 샀다, 뭘 했다. 그러니까 블록체인 기술을 하면은 내가 사과를 재배하는 사람이야, 경남에서. 그럼 그 사람이 생산을 해서 소매상을 거쳐서 도매상을 거쳐서 소매상을 거쳐서 어디 가게 어디 가게 전국에 100군데 팔아서 뭐 어떻게 됐다라는 게 다 나와. 그럼 내가 이 사과가 잘못됐으면 금방 찾아낼 수 있겠지, 그 사람은.
음,
폭리를 취한 사람 금방 찾아낼 수 있겠지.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라는 거야, 블록체인이. 이게
어떤 식으로든 발전한다는 거지, 그거는. 없어지지는 않고.
엄청난데 지금 특히 보안 문제도 그렇고 여러 군데 적용이 되고 있어서 블록체인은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다. 이런 얘기지.
참
그래서 뭐 당신 얘기했듯이 창조적인 인간이 결국에는
단순 업무하는 사람들은 뭐 설 자리가 없어지는 것이 다, 다 대체가 가능하니까.
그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요거만 1분 동안만 얘기할게. 맨 밑에 보면은 이 사람이 한국에 대한 조언을 잠깐 한 적이 있어.
음,
한국은 가속화되는 변화 속에서 가장 큰 혜택을 볼 것이다.
음.
그리고 가장 큰 역동적인 경제 권역이 자리 잡고 있으며, 뭐 일본이나 중국이나 동남아나 다 있기 때문에 K-팝, 영화, 드라마, 문화 강국으로 거듭나고 삼성과 현대로 대표되는 혁신과 창조의 중심지로 거듭날 것이다. 앞으로는 뭐 이러이러한 세 가지 변화를 시킨다면 미래는 밝다, 한국은. 근데 여기 중간에 보면 윈스턴 처칠이 한 얘기가 있지. 그치? 윈스턴 처칠이 영국의 유명한 수상이었어요. 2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끈. 비관론자는 모든 기회에서 어려움을 찾아내고 낙관론자는 모든 어려움에서 기회를 찾아낸다. 이 얘기가 뭐 느껴지나?
어,
비관적인 사람은 기회가 엄청 많은데도 야, 저게 저래서 안 되는 거야. 저거 어렵잖아. 그러니까 못하는 거야. 이렇게 비판적인 얘기를 하고,
살짝 나 <laughs> 이렇게 나 막
낙관론자는 뭐냐면은 전부 다 어려워요. 10개가.
흔히 낙관론자,
아니야. 그래도 하나는
할 수
나 비관론자.
할 수 있으니까 난 할 수 있어.
있어.
그래서 기회를 찾아낸다라는 거야.
그치?
어,
나는 이거 보니까 그 사람 생각이 나는데 미국의 노숙자 성우가 된 사람. 노숙자 할아버지인데 그 사람은 마약에 쪄들어가지고 젊은 날 막 되게 비참하게 사는데 이 사람은 목소리가 되게 잘 타고났어.
음,
그래서 자기는 항상 사람들한테 이렇게 편말을 이렇게 들어 자기가 뭐라면 제가 목소리 멋진 목소리로 라디오 그거를 주문하시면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노숙자인데 그러니까 지나가는 사람들 이렇게 하는 거고 사람들이 돈을 주면은 돈을 받고 그걸 그러니까 그 목소리로 들려줘 보시면 뭐 알펜 뭐 해서 뭘로 열어주겠어.
음, 음. 목소리를 녹음해 주겠다. 아, 낙천적인 사람이네.
그러니까 이거야 낙천 이 사람이 그렇게 어떤 기자가 이 사람을 찾아간 거야.
아,
그래서 진짜로. 근데 그 기자가 사람을 살린 거지. 근데 이 사람한테 나중에 이 사람이 그 진짜로 성우로 데뷔하고 완전히 그 희망의 아이콘이 돼버린 거야.
아, 아이콘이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돈도 되게 많이 벌고 이 사람한테 그랬어. 당신은 어떤 생각을 했냐. 그 노숙자이면 자기는 늘 꿈을 꿨대. 그 상황에서도 자기는 노숙자가 됐지만 다 모든 걸 다 했대.
음,
그 마약도 하고 막 해서 모든 걸 다 잃었지만 내가 갖고 있는 목소리가 너무 좋으니까 언젠간 나는 라디오에서 오프닝 멘트를 할 거야.
됐네.
오프닝 멘트를 할 거야 하는 계속 꿈을 꿨는데 그게 진짜 현실로 된 거야.
근데 그 사람은 노력을 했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나와가지고 붙여가지고 나와서 그걸 굴하지 않고 사람들한테 막 이렇게 하면 진짜 목소리 진짜 좋아.
자기 이렇게 붙여갖고, 그지?
흑인인데.
음,
그리고 사람들이 그 사람 훌륭하게 보는 거는 그 마약을 끊기가 되게 어려운데 이렇게 끊었대.
음.
음.
끊고 이제 노숙자는 다 잃었기 때문에 노숙자는 됐지만 그 이후로서는 자기는 계속 기도하고 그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고 언젠가는 나는 오프닝 멘트를 할 거야 할 거야 했는데 진짜로 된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이 뭐 진짜 막 CF도 엄청 나오고 그 얘기하니까 이 사람 생각이 나네.
사람 대단하다. 나파는, 그래.
어? 영상 3천만 회.
우리의 종이치네요.
야, 3천만 회.
음,
아침 방송 나오고 막
말숙해졌네.
Live from Studio 1A in Rockefeller Plaza.
목소리 좋다, 진짜.
훌륭한 거지.
그래, 노력을 하니까 그런 거지.
왜 그래. 이게 어렵거든 그게.
자, 아, 잠깐 끝났으니까 죄송합니다.
자, 아니, 아직 안 끝났어. 빨리 마무리를 해야지.
죄송합니다.
음. 자, 그래서 나의 관점, 작가와 나 같은 점은 정확한 데이터와 전문가적인 식견으로 가보지 않은 10년 후를 예측하였다. 대부분 동의한다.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갖고, 야, 진짜 학자 같은 그런, 이게 읽어보면은 굉장히 디테일한 게 있어.
끝났다?
음,
그 다음에,
아유, 책 어려운 책이었겠어. 이게 쉽지 않겠어.
다른 점은 두 가지 면에서는 약간 나도 동의하기가 힘든 게 있는데, 2030년에는 소유의 개념은 사라지고 공유라는 개념이 그 자리를 차지할 것이라고 얘기했지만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 말이야.
음,
아,
과연 소유라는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가 없어질까? 그건 지켜볼 일이다. 아무리 공유경제가 발전해도 개인 소유는
음. 지켜봅시다. 당신 얘기가 맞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암호화폐 역할이 증대될 것이라고 하지만 특별히 지금의 달러를 대체하는 역할은 언급하지 않고 있다. 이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더라고. 아마 아직도 화폐로서의 안전성과 신뢰가 검증되지 않아서일 거다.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과연 암호화폐가 기축통화로서, 즉 달러나 이런 거로서 대체할 수 있을까? 그거는 나는 긍정적이지 않다고 본다. 이게 나하고 조금 다른 생각이고, 서평 한 번쯤 꼼꼼하게 다시 읽어야겠다. 향후 10년은 나에게 너무 중요하니까 미래를 볼 수 있는 충분한 데이터를 갖고 쓴 믿을 수 있는 교과서이다. 나는 이게 있잖아, 좀 어렵거든 사실. 근데 아주 어려운 건 아니야, 읽어보면은. 그러니까 이 내용을 만약에 내 머릿속에 다 집어넣는다면 나는 누구하고도 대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왜냐면 인구면 인구, 사회적인 문제, 도시 문제, 환경 문제.
어려운 책이다.
그래서 리원이가 이거를 내가 볼 때 한 10번 읽으면은 너는 독서 토론의 여왕이 되지 않을까.
경제학과를 간다고 하면 리원이한테 도움이 많이 되겠네.
아니야, 꼭 경제학과 아니더라도 굉장히 필요한 게 되게 많아, 이게. 그러니까 특히 있잖아, 우리가 논술을 쓰면은 데이터가 중요하잖아, 리원아.
고등학생 때 추천해 줄 만한 책.
아니 왜 도시화가 왜 도시의 무슨 환경 매년 도시에 몇만 명이 모여 살고 몇만 명이 이 데이터만 가지면은 진짜 논술 쓸 수 있다니까 이거.
그러네. 그런 게 필요해.
고등학생한테 진짜 필수로 난 추천해 이걸. 논술 교과서로.
네.
네.
아, 했어.
끝났습니까?